고춧가루 도둑놈이 여기 있었군. 잡으러 갑시다. 여기 왔었고, 일단 여기도 다 물어봐야 되겠죠? 아직 연락선이 오질 않네. 언제쯤 오는 걸까? 벌써 배 탄 기분이 들어. 기다리기 힘든걸? 아마 다들 이런 기분이겠지? 음, 연락선은 곧 도착할 예정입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마음 편안히 기다려주세요. 어서오세요. 여기는 그레슬 공화국의 트림행 연락선 발착장입니다. 승선권을 구입하시는 분은 여권 수첩을 보여주시고 승선요금 사십 골드를 지불해주세요. 역시 여권 수첩이 필요하잖아. 어서 찾아오도록 하자. 어, 못 나가. 에, 여기 왔었고. 당신들도 이 지방 사람 같지 않은데? 괜찮다면 제가 한마디 해드리죠. 이 지방 사람이 아닌 관광객 쪽이 나쁜 놈들의 표적이 되기 쉬우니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라? 이미 늦은 것 같군요. 실망하지 말아요. 나쁜 일만 일어나는 건 아닐 테니까. 동쪽에 있는 여자아이도 도적에게 속아 화물 전부를 도둑 맞았다고 하던데 무서운 세상이야. 그렇죠. 안 가본 데가 나는 여행자니까. 아, 이거 했죠. 아, 여권 수첩도 돈도 갈아입을 옷도 선물도 간식도 전부 전부 도둑 맞았다. 우리들은 여권 수첩뿐이지만 돈이야 벌면 되는 거지만. 안 가본 데가 있나? 다 가봤는데? 다 가봤어요. 물어봐야 되나? 요즘 관광객이 붐벼서 수상한 사람도 많으니까 역시 모르는 사람에게는 조심해야만 해요. 허, 당했나 보구려. 재난 아닌가. 그치, 재난이지. 얘도? 네? 도둑에게 여권 수첩을 도둑 맞았다고요? 여기를 지나간 사람 중에 수상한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여권 수첩을 도둑맞은 지 오래된 게 아니라면 아직 마을 어딘가에 숨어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래? 이것도 다 내가 했던 거잖아. 얘도 아까 물어봤고. 하하. 예. 이런 말을 하게 돼서 유감이지만 세상에는 나쁜 놈들이 많아. 요 주점. 뭐? 여권 수첩을 도둑 맞았다고? 안 됐군. 그런데 이 주변에서 드문 일이 아니야. 실은 나도 그래. 재발행 신고 대기로 벌써 한 달째 여기 있지. 일 개월이나. 아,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지.
괴롭거나 슬플 때는 음악을 듣는 것이 최고야. 정말 좋지. 어서 오세요. 오늘의 추천 요리는... 어? 뭐야? 훌! 훌! 에? 도구상에 누가 있는 건가? 고춧가루 도둑놈이 여기 있었군. 눈치채지 못했어요. 아, 나도 잔이 가르쳐주지 않았다면 지나칠 뻔했다. 잔이 큰일을 했네. 훌!
개소리!
뒤를 밟으면 우리 여권 수첩이 있는 곳으로 갈 수 있겠네요. <laughs> 이 고춧가루를 먹여주마. 할아버지 아직도 가지고 있네. 채, 왜 잉크를 치우는 건 팔지 않는 거야? 무슨 도구상에. 나온다. 빨리 숨어. 쫓아가자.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아, 역시 여기 숨어 있었군요. 이 안으로 들어갔네요. 여권 수첩을 돌려받을 시간이네. 뭐가 있는지 알 수 없으니까 신중하게 가기로 하자. 아, 그럼 먼저 세이브를 여기서 하고 가봅시다. 지하창고. 도둑이 숨어있기 딱 좋은 장소인걸? 좋아, 안으로 들어가 보자꾸나. 울! 쉿. 그런 식으로 몰래 숨어들 생각인가? 개가 짖어버리면 누구라도 눈치를 챌걸? 쉿. 소리도 엄청 컸다고. 잘도 우리를 찾아냈군. 들켜버린 이상 어쩔 수 없겠지. 미안하지만 이대로 돌려보낼 수는 없어. 우리를 우습게 보고 있는 모양인데. 고춧가루 정말 매웠다고. 잘도 그런 말라빠진 고춧가루를 먹이다니. 아직도 입안이 얼얼하단 말이야. 너희들 뭔가 이상한걸. 고춧가루에 원한 가진 걸 얘기하러 온 거냐? 그게 아니면 도둑 맞은 걸 되돌려받으러 온 거냐? 어느 쪽이냐? 뻔하잖아. 이 남은 고춧가루를 몽땅 너희들에게 먹여주마. 지리 형님, 이 녀석들 좀 이상한데요? 귀찮아. 형님, 해치웁시다. <laughs> 우리들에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 할아범과 꼬맹이가. 할 수 있다면 해봐.
할 수 있을까? 얘네 레벨이 보통은 아니네. 아이고, 이럴 거면은 먼저 회복하고 올걸. 일단 회복을 네, 맥베인한테까지 해줄게요. 오케이, 좋았어요. 아, 그리고 맥베인은 필살, 록크래쉬. 어, 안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차고, 그렇지. 밀어내고. 어, 안돼, 안돼. 잔 회복해줘야 돼. 안돼, 회복해줘야 돼. 잔 회복, 회복. 그렇지. 어, 위험했다. 일단 회복. 맥베인이 필살, 로크래쉬. 예, 오케이, 오케이. 펑, 펑. 좋았어. 잔은 회복 위주로. 오케이. 안돼, 안돼. 회복, 회복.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됐어, 됐어. 잔 이제 없다. 어, 맥베인 위험한데, 그러면? 어, 어, 안돼, 안돼. 어, 맥베인 죽었네. 어, 이거 왜 이렇게 너무 센 거 아닌가? 표, 팍. 누나가 할 수 있나? 아, 이거 풀로 채우고 왔어야 되는데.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발차기, 팍! 그렇지. 표! 그렇지. 아. 자, 오케이. 잔이 발차, 아! 발차야 되는, 이거 될 수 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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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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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그렇지. 아, 아. 밀쳤어? 그렇지. 자, 누가 이기나 보자. 표? 그렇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laughs> 우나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좋았어. 누가 이기나 보자. 우나 발사. 그렇지. 체력을 채운단 말이죠. 그렇지. 이거는 이겼습니다. 아, 아, 진짜 위험했네. 원거리는 진짜 아이템을 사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결국에는 네, 잡는 그림이죠. 아, 그래서 마음 편하게 잡네요. 네, 애들 다 죽었지만. 자, 마무리 좋았어요. 아, 맥베인 레벨업까지. 폴트, 여권 수첩을 찾거라. 응. 폴트링은 여권 수첩을 되찾았다. 우, 제법 한가닥 하자. 으, 으. 그러면 미리 말한 대로 먹여볼까나. 예, 고춧가루. 벌컥. 으, 으악, 싫어. 자, 아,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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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싫어, 싫다고. 오래 기다렸지. 아, 그만, 그만. 우겟!
수고하셨습니다. 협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단지 여권 수첩을 되찾기 위해서였네. 우리를 위해 힘쓴 일이지. 아직도 얼얼해. 아, 잡히다니. 늙은 할아버지와 아이라고 깔봤구나. 제발 물 좀 주세요. 조사가 먼저다. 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좋아, 가자. 정말인가? 아, 아. 놀랍군. 저런 녀석들이 지하에 숨어 있었다니. 어쨌든 화물 체크를 먼저 해야지. 창고에 물건이 없어졌다면 큰일이니까. 그래. 도둑들을 잡아주셨죠? 은혜를 입었습니다. 아니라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지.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럼 다시 여행길을 떠나보자꾸나. 드디어 전기선에 탈 수 있겠네요. 이제 여권 수첩을 도둑맞지 않도록 조심해야만 하겠어요. 아, 됐다. 오케이, 가봅시다. 여기 핀젤에서 핀젤 여관에 가면은 뭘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어? 얘 없어졌다. 아하, 여기 있네. 아, 반값 없어도 탄로나지 않고 언제까지 여기에 있을 수 있, 있을지 기록에 도전 중이었는데 엿새째 탄로나 버렸어. 아깝게 일주일이 안 되더라. 그래도 새 기록을 세웠으니까 괜찮아. 그래서 여기서 일하는 건가요? 응, 여관 일은 재밌어. 여러 가지 손님이 오거든. 괜히 용자인 척하는 녀석이라던가 어딜 봐도 반값이 없는 것 같이 생긴 녀석이라든가. 거기 자신도 포함되는 게. 자, 창고 정리도 다 끝났군. 어? 이건 어디서 꺼내온 거지? 탕구는 손에 악보 같은 것을 들고 있다. 뭔데요? 손님이 놓고 간 악보인가 봐. 꽤 오래된 거군. 좀 보여주겠나? 예. 이건 레오네가 작곡한 함께 춤추지 않아의 악보야. 귀중한 거예요? 우리 연주가들에게는. 그럼 이런 창고에 놓아둬봐야 소용이 없으니 그걸 가져가 주시지 않겠어요? 그래도 아무 말 없이 가져가는 건 좀. 역시 연주단을 이끄시는 분이라 그런지 할아버지 성실하시네요. 알았어요. 제가 물어볼게요.
창고에 더러운 악보가 하나 있는데 가져가도 상관없나요? 예, 괜찮아요. 버리려고 하던 참이었어요. 고마워요. 예. 괜찮다던데요? 어서 받으세요. 폴테랭은 악보 함께 춤추지 않아를 건네받았다. 고맙네. 신경 써줘서. 뭐든지 그렇지만 쓸만한 것을 내버려 두는 건 안 된다고 전 생각하는데요. 그건 그렇지만 탕구 씨는 좀 이해하기 힘든 사람이야. 자, 정리를 계속해볼까? 열심히 일해야지. 지금껏 빈둥빈둥거려서 그런지 일하는 게 재밌어 죽겠네. 자, 이제 다시 돌아갑시다. 자, 파고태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여권 찾았으니까 얘를 물어볼까요? 여권 수첩을 되찾았다고? 굉장한데? 나도 찾아볼까? 아, 아. 이 가게는 좋은 연주단이 출입한다고 소문이 자자한 듯해요. 연주단이요? 당신들 같은 사람이죠. 평판이 좋아요. 와, 감사합니다. 그렇군요. 여권 되찾았다고 다시 말해줘야 되나? 범인을 직접 잡을 줄이야. 정말 멋져. 야, 당신들이 범인을 직접 발견하고 몰아서 잡았다는 말을 듣고 정말 놀랬어요. 당신들이 도둑을 잡았다고 들었어요. 도둑 맞은 여행 수첩을 다, 다시 되찾았다면서요? 당신들 상당히 강하군요. 놀랬어요. 우선 여기에 화물부터 도적이 손을 댄 건 없는지 조사해봤지만 다행히 그런 흔적은 없었어. 이 날에서 탈출하는데 정신이 없었는지 코앞의 화물에는 손을 대지 않았더군. 게다가 여권 수첩을 위조하기 위해서 잉크를 지우는 도구를 사러 가던 도중에 당신들이 발견했다지? 이런 곳에 도구상에 잉크 삭제용 도구 따위를 팔 리가 없지 않은가? 어디 좀 모자란 것 같아. 지하의 예비 창고에 도적이 숨어 있었다니 전혀 몰랐다고. 정말 놀랬어. 이게 뭐 있나? 어... 뭐 없네요. 자, 이제 한번 배를 타고 가볼까요? 아, 이젠 한계야. 뭐가 정기연락선이야. 한 번도 정해진 시간에 오지 않는걸? 돌아가면 선박협회에 투서해버릴 거야. 아직 안 왔어? 음, 연락선은 곧 도착할 예정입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마음 편안히 기다리세요. 여기 가봐야 되나? 어서오세요. 여기는 그레이슬 공화국의 트림행 연락선 발착장입니다. 승선권을 구입하시는 분은 여권 수첩을 보여주시고 승선요금 사십 골드를 지불해주세요. 예, 확인했습니다. 폴테랭은 승선권을 받았다. 게이트를 통과하면 이쪽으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쇼핑 등의 용무가 있으시면 우선 용무를 마치시고 게이트를 통과하도록 해주세요. 오, 고맙소이다. 할아버지.
아, 근데 아, 약간 목이 좀 갔는데. 슬슬 연락선이 도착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 감이지만 말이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기다리는 것이 괴로우니까. 가봅시다. 이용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쪽을 빠져나가면 마을로는 돌아갈 수 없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예, 승선권을 받겠습니다. 볼테랭은 승선권을 건넸다. 예, 통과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귀여운 손자, 베라와 배 여행이야. 아, 기쁘구만. 빨리 배가 오질 않네. 선착장 끝까지 가면 배가 보일까? 여기도 있네. 저는요, 할아버지랑 같이 그레이슬의 친척집까지 놀러가는 거예요. 그쪽은요? 난 말이야, 할아버지를 데리고 여행을 하며 기타라 공부를 해. 할아버지를 데리, 데리고 오라고, 할아버지가 데리고 오라고 해야 하는 거지. 뭐든지 정확하게 말해야 하는 거란다. 아, 배다. 할아버지 가요. 오, 배라고. 어서 가자. 에이? 배는 아직 안 왔는걸? 오빠랑 할아버지도 사이가 정말 좋네요. 나같이. 아, 약간 목이 정상이 아닙니다. 네. <laughs> 아, 폴트, 배가 보여. 응? 어디? 저기 저기. 어디 어디? 어, 정말이네? 보인다. 우와, 굉장해. 정말 큰 배야, 그치? 우리 집이랑 비슷하네? 우리 집이라니. 난파선에 마음대로 사는 중일 뿐이잖아. 뭐, 그렇다면 그렇겠지만. 이 배도 뭔가 좀 노기스럽네요. 슬슬 우리도 승선하지. 예. 응. 드디어 여행의 시작이란 느낌이 드는구나. 가슴이 두근두근거려. 나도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는걸? 뭘? 많이 타네요. 폴트, 왜 싱글싱글 웃고 있어? 별로 싱글싱글거리지 않았는걸? 빨리 출항 안 하나 해서. 움직이는 배에 타는 건 처음이네. 어라! 아직 누군가 승선 예정자가 타지 않은 것 같구나. 그것도 비교적 지위 높은 사람이. 어떻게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연락선으로 건너가는 건널판도 걸쳐있고 선원들이 안절부절하고 있는 것 같구나. 대합실의 승객들은 다 탄 것 같은데 말이지. 그렇다는 건 꼭 태워야만 하는 승객을 기다리고 있다는 게 되지. 아, 아까 얘구나. 브로데인 대사관의 가레노 대사다. 기다리게 했군. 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정말이네. 브로데인 대사관에 있던 가레노 씨예요. 할아버지 대단하네요. 여행을 하다 보면 자연스레 주의력이 생기는 거지. 관찰하고 상상하고 추측하고. 음유시인이라면 당연한 것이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레이스 공화국 트램항 연락선 스토머크호 출항하겠습니다. 드디어 떠나네요. 폴트, 우나, 맥베인은 연락선을 타고 넓은 바다로 나갔다. 목표는 그레이슬 항구 마을 트림. 연주자의 길을 목표로 하는 폴트, 수조의 멜로디를 찾는 맥베인. 드디어 세계여행이 시작되었다. 고향 냄새가 나는 계절풍은 마치 맥베인의 일행에 여행을 미소 지으며 배웅하는 듯이 부드럽게 뺨을 쓰다듬어 주었다. 제일 장 도둑들의 광상곡 끝. 이제 서장이 끝난 거네요. 와, 드디어 출발. 제일 장 도둑들의 광상곡. 아, 서장이 끝난 거네. 이제 일 장 시작하는 거네요. 자막이 좀 잘못 나왔었나 보네요. 봐, 폴트. 바다야, 바다. 응, 바다야. 바다가 신기한 것도 아닐 텐데 라코스 팔마에서 실증나도록 보지 않았나. 그래도 우리 주위가 모두 바다인 건 처음 보잖아요. 땅이 없고 바다랑 배만 있잖아요. 배를 탄다는 건 이런 기분이구나. 폴트 집도 배잖아. 난파선이라 움직이진 않지만. 오, 어이쿠, 조심해라. 기분 좋게 뛰어다니는 것도 좋지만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렴. 좋아요. 드디어 일 장 가봅시다.